스마트폰 액정 위로 떨어지는 저녁 햇살이 부서졌다. 박은혜 여사의 눈가에 깊게 팬 주름 사이로 희미한 그림자가 어렸다. 텅 빈 아파트, 경기도 수원의 한 낡았지만 정돈된 공간에는 시계 초침 소리만이 유난히 크게 울렸다. 5년 전 평생의 동반자였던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후 그녀의 시간은 더디게 그리고 외롭게 흘러갔다. 아들, 딸은 제 살기 바빠 명절이나 생신 때 겨우 얼굴을 비췄고 그마저도 서둘러 떠나기 일쑤였다. 그녀의 세상은 네모난 창문과 네모난 스마트폰 액정 안에 갇혀버린 듯했다. 엄마, 심심하시면 복지관이라도 나가보세요. 노래교실도 있고 친구들도 사귈 수 있잖아요. 전화기 너머 딸 지수의 목소리는 늘 바빴다. 워킹맘으로 눈코 뜰 새 없는 딸의 사정을 모르는 바 아니었지만 그 목소리 끝에 묻어나는 희미한 의무감은 은혜의 마음을 더욱 스산하게 만들었다. 복지관. 그곳은 그녀에게 낯설고 불편한 공간이었다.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이 모여 서로의 신세를 한탄하거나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무료하게 흘려보내는 곳. 은혜는 아직 자신이 그렇게 늙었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외로움은 독초처럼 뿌리를 내렸다. 어느 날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 김영자가 손짓하며 다가왔다. 영자는 복지관의 소식통이자 분위기 메이커였다. 혜야, 뭘 그렇게 시무룩하게 앉아있어? 이거 한번 해봐. 황혼의 메아리라고 우리 같은 사람들끼리 얘기도 나누고 정보도 얻는 밴드래. 얼마나 재밌는데. 영자가 내민 스마트폰 화면에는 알록달록한 꽃 사진과 함께 황혼의 메아리라는 글자가 떠 있었다. 은혜는 망설였다. 스마트폰으로 겨우 카카오톡이나 주고받는 그녀에게 밴드는 너무나 먼 세상 이야기 같았다. 에이, 뭐가 어렵다고 그래. 내가 다 가르쳐줄게. 심심할 때 들어가서 사람들 사는 얘기 구경만 해도 시간 잘 가. 영자의 성화에 못 이겨 은혜는 마지못해 밴드에 가입했다. 프로필 사진으로는 몇 년 전 가족여행 때 찍은 어색하게 웃고 있는 사진을 올렸다. 낯선 이름들과 시시콜콜한 일상 이야기들이 화면을 채웠다. 등산 간 이야기, 손주 자랑, 맛집 후기. 은혜는 그저 무심히 화면을 넘겼다. 그러던 어느 날 낯선 이름으로부터 개인 메시지 채팅 알림이 울렸다. 박은혜님, 안녕하세요. 밴드에서 프로필 사진을 보고 메시지 드립니다. 발신인은 이민준이었다. 프로필 사진 속 남자는 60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지적이고 온화한 인상의 중년 신사였다. 배경으로는 고급스러운 서재가 보였다. 누구신지.
은혜는 조심스럽게 답장을 보냈다. 곧바로 답장이 왔다. 저는 미국 시카고에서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하는 이민준이라고 합니다. 밴드에서 어머님, 아니 박은혜님의 사진을 보고 꼭 한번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돌아가신 제 어머니를 많이 닮으셨어요. 어머니라는 말에 은혜의 마음이 살짝 흔들렸다. 딱딱하고 사무적인 온라인 공간에서 뜻밖의 온기를 느꼈다. 아, 그러시군요. 저야말로 평범한 늙은이인데요. 아닙니다. 사진 속 모습이 얼마나 고우신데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가끔 이렇게 안부 여쭤도 괜찮을까요? 저도 몇 년 전 아내와 사별하고 혼자 지내다 보니 한국에 계신 분과 이야기 나눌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은혜는 망설였다. 생면부지의 남자와 그것도 멀리 미국에 있다는 사람과 무슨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하지만 동시에 누군가가 자신에게 관심을 보인다는 사실에 외로움으로 굳어있던 마음 한구석이 간질거렸다. 네, 뭐, 괜찮습니다. 그날 이후 이민준이라는 남자로부터 매일 아침 저녁으로 메시지가 도착했다. 그는 시카고의 날씨, 자신의 사업 이야기, 먼저 떠난 아내와의 추억 등을 조곤조곤 들려주었다. 은혜도 남편 이야기, 자식들 이야기, 소소한 일상을 나누었다. 시차 때문에 주로 은혜의 새벽이나 늦은 밤에 연락이 닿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귀찮아하는 기색 없이 다정하게 응대했다. 오히려 그는 은혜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하루의 낙이라고 말했다. 어머님 목소리를 들으니 이제야 마음이 놓이네요. 시카고의 밤은 유난히 길고 외롭거든요. 그의 목소리는 전화선을 타고 넘어와 은혜의 귓가에 따뜻하게 감겼다. 그는 은혜를 어머님이라고 부르다가 어느새 은혜님, 그리고 나의 은혜라고 불렀다. 은혜는 부끄러우면서도 싫지 않았다. 잊고 있던 설렘이라는 감정이 메마른 가슴에 샘물처럼 솟아났다. 이민준은 은혜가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의 노래를 보내주기도 하고 시카고의 아름다운 풍경 사진을 보내오기도 했다. 그의 프로필 사진 속 모습처럼 그는 교양 있고 세련된 사람이었다. 그는 자신의 사업이 얼마나 성공적인지, 자녀들은 모두 훌륭하게 성장했는지 자랑하면서도 늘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 그리고 그는 늘 은혜의 안부를 걱정했다. 식사는 잘 챙겨 드시는 거죠? 혼자 계신다고 대충 드시면 안 됩니다. 오늘 날씨가 춥다는데 외출하실 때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마치 오래전 남편이 그랬던 것처럼 혹은 자식들이 해주었으면 했던 따뜻한 관심이었다. 은혜는 이민준이라는 존재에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다. 복지관에 가는 대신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늘었고 영자와의 수다 시간에도 그의 이야기를 빼놓지 않았다. 혜야, 너 요즘 얼굴이 폈다? 무슨 좋은 일 있어? 아니, 그냥 아는 분이랑 연락하는데 참 좋은 분 같아.
영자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보냈다. 인터넷에서 만난 사람? 조심해야 돼. 요즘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특히 우리 같은 늙은이들 등쳐먹으려는 놈들이 많다더라. 아니야, 그 사람은 달라. 미국에서 큰 사업하시는 분이고 얼마나 점잖고 교양 있는데. 은혜는 발끈하며 이민준을 두둔했다. 영자의 걱정은 기우일 뿐이라고 그녀는 그렇게 믿고 싶었다. 이민준과의 관계가 시작된 지 석 달쯤 지났을까. 어느 날 그는 유난히 침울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다. 은혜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한국에 지사를 하나 세우려고 준비 중인데 갑자기 자금 흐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국 계좌가 세무조사 때문에 잠시 동결되어서요. 그는 곤란한 듯 말을 흐렸다. 혹시 정말 면목 없는 부탁이지만 잠시만 돈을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100만 원 정도면 급한 불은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지사가 설립되면 바로 몇 배로 갚아드리겠습니다. 100만 원. 은혜에게는 적지 않은 돈이었다. 그녀는 망설였다. 하지만 전화기 너머 그의 절박한 목소리와 그동안 그가 보여준 신뢰가 그녀의 이성을 마비시켰다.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설마 나한테 100만 원 때문에 거짓말을 하겠어? 분명히 사정이 있을 거야. 내가 도와줘야 해. 알겠습니다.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은혜는 다음 날 아침 은행으로 달려가 자신의 비상금 통장에서 100만 원을 찾아 이민준이 알려준 계좌로 송금했다. 송금 버튼을 누르는 손이 살짝 떨렸지만 그를 도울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 한편이 뿌듯했다. 며칠 후 이민준은 감격에 찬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다. 은혜님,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는 곧 한국에 지사를 내고 은혜와 함께 여생을 보내겠다며 달콤한 약속을 속삭였다. 은혜는 하늘을 날 것 같은 기분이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민준은 또다시 돈을 요구했다. 이번에는 은혜님께 보낼 선물이 세관에 걸렸는데 통관비를 내야 한다는 것이었다. 300만 원. 은혜는 또다시 망설였지만 나를 위한 선물이라는 말에 마음이 약해져 적금을 깨서 돈을 보냈다. 그 후에도 갑자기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비가 필요하다. 한국 지사 설립을 위한 로비 자금이 필요하다. 유망한 투자처가 있는데 함께 투자하자 등등 그의 요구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금액은 점점 커져 500만 원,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불어났다. 은혜는 이제 적금을 넘어 보험까지 해약해야 했다. 은행에 갈 때마다 송금 버튼을 누를 때마다 불안감이 엄습했지만 이민준의 감언이설과 곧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약속에 눈과 귀를 닫아버렸다.
그녀는 이민준과의 관계를 딸 지수에게도 친구 영자에게도 철저히 비밀로 했다. 그들의 의심과 걱정이 귀찮았고 혹시라도 이 관계가 깨질까 두려웠다. 딸 지수는 어머니의 변화를 감지했다. 통화가 눈에 띄게 잦아졌고 표정은 밝아졌지만 어딘가 불안해 보였다. 무엇보다 돈 씀씀이가 헤퍼졌다. 평소에는 10,000원짜리 한 장 쓰는 것도 아까워하던 어머니가 백화점에서 비싼 옷을 사입는가 하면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하다는 말을 슬쩍 비치기도 했다. 엄마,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어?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아니다. 뭐 신경 쓸 일이 좀 있어서. 은혜는 지수의 질문을 애써 외면했다. 지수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다. 주말에 친정에 들렀다가 우연히 어머니의 통장 내역을 보게 된 지수는 충격에 휩싸였다. 몇 달 사이에 수천만 원에 달하는 돈이 정체불명의 계좌로 빠져나간 것이었다. 엄마, 이 돈들 다 뭐야? 이민준이 누구야? 지수의 다그침에 은혜는 당황하며 화를 냈다. 내가 상관할 일 아니야. 내 돈 내가 쓰는데 뭐가 문제야? 엄마, 혹시 사기당하는 거 아니야? 요즘 노인들 상대로 이런 식으로 돈 뜯어내는 놈들 많대. 무슨 소리 하는 거니? 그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니야. 네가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해. 모녀 사이에는 깊은 골이 패였다. 지수는 답답했고 은혜는 서운했다. 지수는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다. 로맨스 스캠, 노인 금융 사기, 검색창에 뜨는 수많은 사례들은 불안감을 증폭시켰다. 지수는 이민준이라는 이름과 그가 보냈다는 사진들을 가지고 구글 이미지 검색을 시도했다. 그리고 마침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이민준의 프로필 사진은 미국 시카고에 사는 평범한 교사 존 스미스의 페이스북에서 도용한 것이었다. 그가 보냈던 손자와 함께 웃는 사진 역시 전혀 다른 사람의 것이었다. 지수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한편 영자 역시 은혜의 변화를 걱정스럽게 지켜보고 있었다. 혜야, 너 요새 그 미국 남자랑 계속 연락하는 거지? 아무래도 이상해. 내가 예전에 복지관에서 교육받았는데 딱 너 같은 경우가 로맨스 스캠이라고 하더라. 영자 씨까지 왜 그래? 그 사람은 정말 진심이야. 곧 한국 들어와서 나랑 같이 살기로 했어. 은혜는 영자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이미 그녀는 이민준이 만들어낸 환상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상태였다. 그녀는 이민준에게 이미 5천만 원이 넘는 돈을 보낸 뒤였다. 평생 아끼고 모은 돈, 남편이 남겨준 유산까지 그녀의 통장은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민준으로부터 다급한 연락이 왔다. 나의 은혜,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다음 주면 한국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을 만날 생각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은혜의 마음은 부풀어 올랐다. 드디어 그를 만날 수 있다니. 그런데 마지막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하나 남았습니다. 한국지사 설립 최종 계약금인데 5천만 원이 부족합니다. 이것만 해결되면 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당신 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번이 정말 마지막입니다. 제발 저를 믿고 한 번만 더 도와주십시오. 그는 한국행 비행기 표 사진까지 보내왔다. 시카고 인천 노선, 다음 주 화요일 출발. 사진은 너무나 선명하고 진짜 같았다. 5천만 원. 은혜에게는 더 이상 그런 큰 돈이 없었다. 하지만 마지막이라는 말, 당신 곁으로 가겠다는 약속에 그녀는 이성을 잃었다. 이것만 해결하면 돼. 그러면 그 사람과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은혜는 결심했다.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기로. 다음 날 그녀는 떨리는 마음으로 은행을 찾았다. 은행 대출 창구 앞 은혜는 초조하게 순서를 기다렸다. 복잡한 서류들과 딱딱한 은행원의 표정은 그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걸까? 잠깐의 의심이 스쳤지만 이민준의 다정한 목소리와 약속들이 귓가에 맴돌며 의심을 덮어버렸다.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그때였다. 은행 문이 거칠게 열리며 지수가 헐레벌떡 뛰어들어왔다. 지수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다. 엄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설마 대출 받으려는 거예요? 지수는 은혜의 팔을 붙잡고 소리쳤다. 주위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쳐다봤다. 은혜는 당황해서 지수의 손을 뿌리치려 했다. 이거 놔라! 네가 무슨 상관이야? 엄마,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그 남자 사기꾼이에요. 제가 다 알아봤어요. 지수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내밀었다. 화면에는 이민준의 사진과 함께 존 스미스라는 이름, 그리고 로맨스 scam 경고라는 글자들이 떠 있었다. 이것 보세요. 이 남자 이민준 아니에요. 미국에 사는 교사래요. 엄마가 받은 사진 다 이 사람 페이스북에서 훔친 거예요. 비행기 표도 다 가짜라고요. 지수는 울먹이며 그동안 찾아낸 증거들을 쏟아냈다. 도용된 사진들, 비슷한 수법의 사기 사례들, 추적이 불가능한 대포통장. 은혜는 눈앞의 화면과 딸의 얼굴을 번갈아 보았다. 머릿속이 하얘지고 귀가 윙윙 울렸다. 믿을 수 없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 7개월 동안 매일같이 사랑을 속삭였던 그가, 나의 외로움을 달래주고 미래를 약속했던 그가 사기꾼이라니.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너희들이 뭘 잘못한 거야. 그 사람은 진심이었어. 은혜는 아이처럼 웅얼거리며 부정했다. 지수는 답답함에 가슴을 쳤다. 엄마, 제발요! 현실을 보세요. 그 남자는 엄마 돈 노리고 접근한 거예요.
은혜는 지수의 손을 뿌리치고 비틀거리며 은행을 빠져나왔다. 그녀는 미친 듯이 스마트폰을 꺼내 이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신호음만 갈 뿐 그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냈다. 민준 씨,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예요? 지수가 이상한 소리를 해요. 당신 정말 사기꾼이에요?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요. 읽음 표시는 1로 바뀌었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은혜는 계속해서 전화를 걸고 메시지를 보냈다. 애원하고 화를 내고 울부짖었다. 몇 시간이 흘렀을까? 마침내 메시지 알림이 울렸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를 확인했다. 시끄러운 할망구, 돈이나 더 보내지 않으면 당신 알몸 사진 유포할 줄 알아. 순간 은혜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다. 다정했던 목소리, 따뜻했던 위로는 온데간데 없고 차갑고 잔인한 협박만이 남아있었다. 그동안 그가 요구해서 보냈던 몇 장의 사진들, 설마 그걸로 협박을 하다니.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다. 7개월의 시간, 5천만 원이 넘는 돈, 그리고 황혼의 마지막 희망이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렸다. 그 후 이민주는 다시는 연락이 닿지 않았다. 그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유령이었다. 지수는 어머니를 부추겨 집으로 돌아왔다. 은혜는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 틀어박혀 울기만 했다. 울기만 했다. 지수는 그런 어머니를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다. 어머니에게 소홀했던 자신을 자책했다. 엄마, 미안해. 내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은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의 눈은 초점을 잃고 허공을 맴돌았다. 지수는 어머니를 데리고 경찰서를 찾았다. 하지만 경찰의 반응은 미온적이었다. 어머님, 이런 로맨스 스캠 사건은 범인이 대부분 해외에 있고 대포 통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잡기가 정말 힘듭니다. 피해 금액을 돌려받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해요. 담당 형사는 안타깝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현실의 벽은 높고 차가웠다. 은혜는 다시 한번 절망했다. 경찰서 문을 나서는 그녀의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다. 이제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눈앞이 캄캄했다. 영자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왔다. 해야, 이게 다 무슨 일이냐? 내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잖아. 영자는 안타까움에 소리쳤지만 이내 눈물을 글썽이며 은혜의 등을 두드려 주었다. 그래도 어쩌겠냐. 이미 엎질러진 물인걸. 죽으란 법은 없어. 기운 내야지, 응? 친구의 따뜻한 위로에 은혜는 참고 있던 울음을 터뜨렸다. 그동안 겪었던 설렘, 희망, 불안, 의심, 그리고 배신감, 모든 감정이 뒤섞여 눈물과 함께 쏟아져 나왔다. 한참을 울고 나니 이상하게도 마음이 조금은 가라앉는 듯했다. 지수는 어머니를 위해 로맨스 스캠 피해자 지원 단체를 알아봤다. 그곳에선 심리상담과 법률 지원 등을 제공했다. 지수는 어머니를 설득해 상담을 받게 했다. 처음에는 마음의 문을 닫고 있던 은혜도 상담사와 이야기를 나누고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조금씩 자신의 상처를 직시하기 시작했다.
상담실에는 은혜와 비슷한 사연을 가진 노인들이 여럿 있었다. 군인을 사칭한 남자에게, 교수를 사칭한 여자에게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피해를 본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하고 공감하며 상처를 보듬었다. 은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작은 위안을 얻었다. 상담사는 말했다. 어머님, 사기를 당한 것은 절대 어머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사기꾼들은 인간의 가장 약한 부분을 파고드는 전문가들이에요. 외로움, 정에 대한 그리움, 이런 감정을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 자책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은혜는 상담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돈은 잃었지만 산까지 잃을 수는 없었다. 그녀에게는 아직 그녀를 사랑하는 딸이 있고 곁을 지켜주는 친구가 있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처럼 은혜의 상처는 더디지만 조금씩 아물어갔다. 그녀는 다시 복지관에 나가기 시작했다. 예전처럼 노래교실에 참여하고 영자와 수다를 떨었다. 물론 가슴 한구석에는 여전히 지울 수 없는 흉터가 남아있었다. 불쑥불쑥 떠오르는 배신감과 허탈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했다. 스마트폰 알림 소리에는 여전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외로움에 갇혀있지 않았다. 딸 지수는 예전보다 더 자주 어머니를 찾아왔다. 함께 장을 보고 밥을 먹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어색했던 모녀 사이는 예전보다 훨씬 가까워졌다. 어느 날 복지관에서 디지털 금융사기 예방 교육이 열렸다. 은혜는 망설이다가 교육에 참여했다. 강사는 로맨스 스캠, 보이스피싱 등 다양한 사기 수법과 대처법을 설명했다. 교육이 끝난 후 몇몇 할머니들이 강사에게 질문을 하던 중 한 할머니가 수줍게 말했다. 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미국 군인이라는 사람이 친구 신청을 했는데 자꾸 돈 얘기를 꺼내서요. 그 순간 은혜는 자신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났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할머니, 절대 돈 보내주면 안 돼요. 그거 다 사기예요. 은혜의 말에 교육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사람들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은혜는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고 말을 이었다. 저도 당했어요. 미국에서 사업한다는 남자였는데 7개월 동안 매일 연락하고 사랑한다고 결혼하자고 그래서 믿었죠. 그 사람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어요. 적금 깨고 보험 해약하고 결국엔 집 담보로 대출까지 받으려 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강했다. 그녀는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담담하게 털어놓았다. 사기꾼의 수법, 자신이 속아 넘어간 과정, 그리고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의 절망감까지. 이야기를 하는 동안 눈물이 흘렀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그 사람들은 우리 마음 약한 걸 이용하는 거예요. 외로운 거, 정에 굶주린 거.
그걸 파고들어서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달콤한 말, 번지르한 사진, 그럴듯한 거짓말, 절대 속으면 안 돼요. 모르는 사람이 돈 얘기 꺼내면 무조건 의심하고 주변에 알리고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은혜의 진심 어린 호소에 교육장에 모인 사람들은 숙연해졌다. 몇몇 할머니들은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 교육이 끝난 후 아까 질문했던 할머니가 은혜에게 다가와 손을 꼭 잡았다. 고마워요, 세택. 세택 아니었으면 나도 큰일 날 뻔했네. 정말 고마워요. 은혜는 그 할머니의 손을 마주 잡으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자신의 아픔을 나누는 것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그녀에게는 큰 위로이자 새로운 힘이 되었다. 그날 이후 은혜는 복지관의 로맨스 스캠 지킴이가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노인들에게 사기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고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여 있지 않았다. 아픔을 딛고 일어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줄 아는 강한 사람으로 거듭나고 있었다. 물론 잃어버린 돈은 돌아오지 않았다. 이민준이라는 이름의 사기꾼은 여전히 세상 어딘가에서 다른 누군가를 속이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은혜는 더 이상 그를 원망하거나 미워하는 데 에너지를 쏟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현재의 삶에 충실하기로 했다. 딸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친구들과 웃고 떠들고 그리고 자신과 같은 아픔을 겪는 이들을 돕는 것. 그것이 그녀가 찾은 새로운 삶의 의미였다. 어느 맑은 가을날 은혜는 딸 지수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다. 곱게 물든 단풍잎들이 바람에 흩날렸다. 엄마, 요즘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래? 내 덕분이지 뭐. 은혜는 지수의 손을 잡으며 웃었다. 문득 스마트폰에서 메시지 알림이 울렸다. 황혼의 메아리 밴드에서 온 알림이었다. 은혜는 잠깐 멈칫했지만 이내 아무렇지 않게 스마트폰을 가방에 넣었다. 그녀는 더 이상 네모난 액정 속 가짜 세상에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의 세상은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걷는 이 길 위에 있었다. 저녁 햇살이 모녀의 등 뒤로 길게 늘어섰다. 그 그림자는 더 이상 외롭거나 스산하지 않았다. 서로에게 기댄 두 사람의 모습은 그 어떤 풍경보다 따뜻하고 평화로워 보였다. 황혼은 여전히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은혜는 이제야 깨닫고 있었다. 비록 깊은 덫에 걸려 넘어졌지만 그녀는 다시 일어서서 자신의 빛을 찾아가고 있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었다.